오늘 우리가 함께 보실 말씀은 구약성경 사무엘상 이 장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사무엘상 이 장 우리가 한 절씩 교독을 하시겠습니다. 한나가 기도하여 가로되 내 마음이 여호와를 인하여 즐거워하며 내 뿔이 여호와를 인하여 높아졌으며 내 입이 내 원수들을 향하여 크게 열렸으니 이는 내가 주의 구원을 인하여 기뻐함이니이다. 여호와와 같이 거룩하신 이가 없으시니 이는 주밖에 다른 이가 없고 우리 하나님 같은 반석도 없으심이니이다. 심히 교만한 말을 다시 하지 말 것이며 오만한 말을 너희 입에서 내지 말지어다. 여호와는 지식의 하나님이시라. 행동을 달아보시느니라. 용사의 활은 꺾이고 넘어진 자는 힘으로 띠를 띠도다. 유족하던 자들은 양식을 위하여 품을 팔고 주리던 자들은 다시 주리지 않도다. 전에 잉태치 못하던 자는 일곱을 낳았고 많은 자녀를 둔 자는 쇠약하도다. 여호와는 죽이기도 하시고 살리기도 하시며 음부에 내리기도 하시고 올리기도 하시는도다. 여호와는 가난하게도 하시고 부하게도 하시며 낮추기도 하시고 높이기도 하시는도다. 가난한 자를 진토에서 일으키시며 빈핍한 자를 거름더미에서 드사 귀족들과 함께 앉게 하시며 영광의 위를 차지하게 하시는도다. 땅의 기둥들은 여호와의 것이라. 여호와께서 세계를 그 위에 세우셨도다. 그가 그 거룩한 자들의 발을 지키실 것이요 악인으로 흑암 중에서 잠잠케 하시리니 힘으로는 이길 사람이 없음이로다. 여호와를 대적하는 자는 산산이 깨어질 것이라. 하늘 우레로 그들을 치시리로다. 여호와께서 땅끝까지 심판을 베푸시고 자기 왕에게 힘을 주시며 자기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의 뿔을 높이시리로다 하니라. 엘가나는 라마의 자기 집으로 돌아가고 그 아이는 제사장 엘리 앞에서 여호와를 섬기니라. 엘리의 아들들은 불량자라 여호와를 알지 아니하더라. 그 제사장들이 백성에게 행하는 습관은 이러하니 곧 아무 사람이 제사를 드리고 그 고기를 삶을 때에 제사장의 사환이 손에 세 살 갈고리를 가지고 와서 그것으로 남비에나 솥대나 큰 솥대나 가마에 찔러 넣어서 갈고리에 걸려 나오는 것은 제사장이 자기 것으로 취하되 실로에서 무릇 그곳에 온 이스라엘 사람에게 이같이 할 뿐 아니라 기름을 태우기 전에도 제사장의 사환이 와서 제사 드리는 사람에게 이르기를 제사장에게 구워 드릴 고기를 내라. 그가 네게 삶은 고기를 원치 아니하고 날 것을 원하신다 하다가 그 사람이 이르기를 반드시 먼저 기름을 태운 후에 네 마음에 원하는 대로 취하라 하면 그가 말하기를 아니라 지금 내게 내라. 그렇지 아니하면 내가 억지로 빼앗으리라 하였으니 이 소년들의 죄가 여호와 앞에 심히 크문 그들이 여호와의 제사를 멸시함이었더라. 사무엘이 어렸을 때에 세마포 에봇을 입고 여호와 앞에 섬겼더라. 그 어미가 매년제를 드리러 그 남편과 함께 올라갈 때마다 작은 겉옷을 지어다가 그에게 주었더니 엘리가 엘가나와 그 아내에게 축복하여 가로되 여호와께서 이 여인으로 말미암아 네게 후사를 주사 이가 여호와께 간구하여 얻어들인 아들을 대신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하였더니 그들이 그 집으로 돌아가매 여호와께서 한나를 권고하사 그로 잉태하여 세 아들과 두 딸을 낳게 하셨고 아이 사무엘은 여호와 앞에서 자라니라. 엘리가 매우 늙었더니 그 아들들이 온 이스라엘에게 행한 모든 일과 회막문에서 수종드는 여인과 동침하였음을 듣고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이런 일을 하느냐. 내가 너희의 악행을 이 모든 백성에게서 듣노라. 내 아들아 그리 말라. 내게 들리는 소문이 좋지 아니하니라. 너희가 여호와의 백성으로 범각케 하는도다. 사람이 사람에게 범죄하면 하나님이 판결하시려니와 사람이 여호와께 범죄하면 누가 위하여 간구하겠느냐 하되 그들이 그 아비의 말을 듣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들을 죽이기로 뜻하셨음이었더라. 아이 사무엘이 점점 자라매 여호와와 사람들에게 은총을 더욱 받더라. 하나님의 사람이 엘리에게 와서 그에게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에 너의 조상의 집이 애굽에서 바로의 집에 속하였을 때에 내가 그들에게 나타나지 아니하였느냐. 이스라엘 모든 지파 중에서 내가 그를 택하여 나의 제사장을 삼아 그로 내 단에 올라 분향하며 내 앞에서 에봇을 입게 하지 아니하였느냐. 이스라엘 자손에 드리는 모든 화제를 내가 내 조상의 집에 주지 아니하였느냐. 너희는 어찌하여 내가 나의 처소에서 명한 나의 제물과 예물을 밟으며 내 아들들을 나보다 더 중히 여겨 내 백성 이스라엘에 드리는 가장 좋은 것으로 스스로 살찌게 하느냐.
그러므로 이스라엘의 하나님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가 전에 네 집과 네 조상의 집이 내 앞에서 영영이 행하리라 하였으나 이제 나 여호와가 말하노니 결단코 그렇게 아니하리라. 나를 존중히 여기는 자를 내가 존중히 여기고 나를 멸시하는 자를 내가 경멸히 여기리라. 보라, 내가 네 팔과 네 조상의 지파를 끊어 네 집에 노인이 하나도 없게 하는 날이 이를지라. 이스라엘에게 모든 복을 베푸는 중에 너는 네 처소에 환난을 볼 것이요 네 집에 영영토록 노인이 없을 것이며 네 단에서 내가 끊어버리지 아니할 너의 사람이 네 눈을 쇠잔케 하고 네 마음을 슬프게 할 것이요 네 집에 생산하는 모든 자가 젊어서 죽으리라. 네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가 한날에 죽으리니 그 둘에 당한 그 일이 네게 표징이 되리라. 내가 나를 위하여 충실한 제사장을 일으키리니 그 사람은 내 마음 내 뜻대로 행할 것이라. 그가 내가 그를 위하여 견고한 집을 세우리니 그가 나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 앞에서 영구히 행하리라. 네 집에 남은 사람이 각기 와서 은 한 조각과 떡 한 덩이를 위하여 그에게 엎드려 가로되 청하노니 내게 한 제사장의 직분을 맡겨 나로 떡 한 떡 조각을 먹게 하소서 하리라 하셨다 하니라. 아멘. 계속해서 효와 행복 교재를 보시겠습니다. 십이월 삼일 금요일, 제목은 지도자의 책임, 유절 말씀은 삼십 절입니다. 함께 보십니다. 나를 존중히 여기는 자를 내가 존중히 여기고 나를 멸시하는 자를 내가 경멸히 여기리라. 아멘. 기쁨과 소망 속에 태어난 사무엘은 제사장인 엘리 앞에서 하나님을 섬긴다. 엘리에게는 홉니와 비느하스라는 두 아들이 있었는데 이들은 하나님 앞에서 많은 죄를 범했다. 그들은 하나님을 무시하며 신령한 진리를, 진리를 알려고 하지도 않았고 하나님의 재물을 강탈했다. 심지어 그들은 성소에서 하나님께 봉사하는 여인들을 겁탈까지 했다. 반면에 사무엘은 엘리의 아들들과는 대조적인 모습을 보여주는데 그는 어릴 때부터 성소 봉사를 위해 거룩한 것들을 접하며 겸손과 섬김의 도를 배웠고 성장할수록 더욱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은총을 받았다. 하나님께서 레위 지파에게 제사장의 직분을 맡기신 것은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은 것이었다. 그런데 제사장 엘리의 가정은 제사장의 직분을 자기 자신의 욕구를 채우는 데 사용하고 말았다. 오늘날도 이처럼 하나님의 은혜로 받은 지위와 은사를 오히려 자신을 자랑하고 대접하는, 대접받는 수단으로 혹은 돈벌이에 이용하고 있는 어리석은 사람이 있다.
결국 하나님께서는 패역한 엘리의 가문에 대하여 준엄한 심판을 내리신다. 그 심판은 엘리의 제사장직 박탈, 두 아들의 죽음, 가문의 단명이다. 우리는 엘리 가문의 몰락을 통하여 지도자의 중요성을 절실히 깨닫게 된다. 가정, 사회, 국가의 어디에 있든지 지도자로서 부름을 받고도 하나님의 뜻을 바르게 가르치지 않는다면 그와 그에게 속한 모든 자들은 하나님의 엄한 심판에서 벗어날 수 없다는 것이다. 아멘. 네, 오늘 사무엘상 이 장 말씀으로 지도자의 책임, 지도자의 책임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어, 이 엘리의, 엘리 제사장의 아들들, 어, 홉니와 비느하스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어, 제사장의 자녀들이에요. 그런데 이들이 어떻게 묘사되고 있냐면 십이 절에 보니까 엘리의 아들들은 불량자라 여호와를 알지 아니하더라. 여호와를 알지 아니하더라. 엘리의, 엘리 제사장의 자녀들이기 때문에 이 홉니와 비느하스도 제사장인데, 제사장인데 하나님을 섬기는 자, 종교적 지도자인데 성경은 뭐라고 얘기하고 있냐면 여호와를 알지 아니하더라. 하나님을 모른답니다. 이들의 삶은 하나님을 모시는 것처럼 나타나요. 예, 제사장의 직을 감당하고 있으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모른다, 나와 상관없다 라고 말씀을 하셔요. 예, 우리가 신앙생활에 나아가는 것, 그래요, 자기 만족을 위해서 하는 거 아니거든요. 나를 위해서 신앙생활하는 것이 아니거든요. 하나님 앞에 우리가 나아가는 것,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하나님과 교통하는 것, 이것이 중요한 건데 우리의 신앙 모습은 어떠한지 돌아볼 필요 분명히 있습니다. 예배를 드렸다, 그렇기 때문에 되었다? 아니요, 그렇지 않아요. 창, <coughs> 창세기에 보면 예배를 드려도 하나님이 받으시는 예배가 있고 받지 않으시는 예배가 있습니다. 똑같이 제사를 드렸어요. 그런데 가인의 제사는 하나님이 받지 않으셔요. 겉으로 볼 때는 어, 다 하나님을 섬기네, 예배 드렸네 라고 보여질지는 몰라도 하나님께서 받지 아니하시면 우리의 그 모든 종교적 행위 의미 없다라는 거예요. 왜 하나님께서 이 엘리의 아들들 어, 홉니와 비느하스에 대해서 이들은 불량자고 여호와를 알지 아니하였다라고 이야기하는가 하면은 그 어, 십삼 절 이후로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지요. 그 제사장들이 백성에게 행하는 습관은, 이들의 행하는 습관이 이러하니 곧 아무 사람이 제사를 드리고 그 고기를 삶을 때에 제사장의 사환이 손에 살 갈고리를 가지고 와서 그것으로 남비에나, 남비에나 솥에나 큰 솥에나 가마에 찔러 넣어서 갈고리에 걸려 나오는 것은 제사장이 자기 것으로 취하되. 그래. 하나님께 드려지는 예물이에요. 그런데 제사장이 자기 마음대로 씁니다. 예물은 하나님께 드려지는 것이고 하나님 거죠. 물론 제사 후에 제사장의 몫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제사장의 몫은 분명히 하나님께서 구별해 놓으셔요. 레위기에 보면은 희생제물에 있어서 가슴과 오른쪽 넓적다리가 제사장의 몫이에요. 하나님이 정해 놓으셔요. 이것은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별, 구별해 놓는 질서입니다. 너와 내가 똑같지 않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과 이스라엘과 똑같지 않다라는 거예요. 하나님 분명히 질서의 하나님이시고 그래서 구별해 놓으시는데 이들은 그게 없습니다. 십오 절에도 그러죠. 기름을 태우기 전에도 기름을 태우고서 하나님께 먼저 드리는 거거든요. 그런데 제사장의 사환이 와서 제사 드리는 사람에게 이르기를 제사장의 구워드릴 고기를 내놔 그가 네게 삶은 고기를 원치 아니하고 날 것을 원한다. 아니, 지금 하나님께 드릴 제물입니다. 그런데 제사장이 먼저 취하겠다라는 거예요. 먼저 취하겠다라는 거예요. 제사장이 하나님보다 위에 올라가 있죠, 지금. 이러니 이러니 십칠 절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이 소년들의 죄가 여호와 앞에 심히 크면 하나님 앞에 죄가 크답니다. 그들이 여호와의 제사를 멸시함이었더라. 무시했답니다. 하나님을 완전히 무시했대요. 누가? 제사장들이. 오늘날 우리들의 모습을 한번 살펴봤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무시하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그죠? 예배를 무시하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여기고 하나님 의지하며 살아가겠다고 결단하는 우리들인데 우리의 마음은 그래요. 그런데 이 마음이 삶 가운데서 어떻게 표현되고 있는가를 돌아볼 필요는 분명히 있지요. 우리 시대에는 예배입니다. 제사가 아니라 예배의 모습이지요. 뭐 제물을 드리는 거, 뭐 양을 잡고 소를 잡고 이런 건 없어요. 그런데 우리의 이 시대의 제물은 사실은 뭐냐면 우리가 물질을 드리는 것도 있지만 더 큰 것은 우리 자신이죠.
내가 제물이 되어서 하나님 앞에 드리는 거지요. 예배 때마다, 예배 때마다. 그런데 우리가 예배 드릴 때 우리는 어떠한 마음을 가지고 교회에 오는가? 어떠한 마음을 가지고 예배를 드리고 있는가? 생각해 볼 필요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입으로는 하나님을 나는 무시하지 않아, 나는 하나님을 의지해, 하나님 믿어 라고 얘기하지만 우리의 삶의 모습이 하나님을 무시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예배인데 얼마만큼 성결한 모습으로, 얼마만큼 거룩한 모습으로, 얼마만큼 준비해서 예배를 드리고 있던가. 우리가 왜 이런 일이 나타나는가? 지금 이 홉니와 비느하스도 그렇고요. 우리들도 사실 예배에 대한 어떤 감격, 뭐 감사, 기쁨 이것이 점점 떨어지는 이유를 곰곰이 생각해 보면 이유가 있더라고요. 그건 뭐냐면 내가 은혜가 떨어질 때에 예배에 감격이 없어요. 내가 은혜가 떨어지면 예배를 사모하는 마음이 없어요. 은혜가 떨어진 결과더라고요. 우리가 처음에 예수님을 영접했을 했을 때에, 예수님의 사랑을 우리가 느꼈을 때에, 누렸을 때에 첫사랑, 감격스러웠지 않습니까? 예배 시간이 시간 시간 정말 소중하지 않았습니까? 찬양 하나하나가 그 가사, 가사, 가사 한마디 한마디가 너무 은혜로웠잖아요. 그래서 초신자 때는 오히려 은혜 받고 이럴 때는 예배 지각하는 사람이 없습니다. 특별한 사정이 있지 않은 이상 먼저 왔잖아요, 우리. 그리고 앞자리 사모하고 그랬잖아요. 그런데 십 년이 지나고 이십 년이 지나가면서 무뎌져요, 자꾸. 내가 무뎌져요. 예배에 대해서 사모하는 마음도 없어요. 그래서 시간 맞춰 그냥 가기 바쁘고 어떤 의무를 행하듯 그렇게 변질되는 모습들이 없지 않았나 돌이켜보셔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살아갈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시는 그 은혜와 그 돌보심으로 우리는 하루하루 살아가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그러면 우리도 하나님 앞에 정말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자랑스러운 하나님의 마음을 감동시키는 그러한 자녀가 되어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삼십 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하나님이 화가 나셨어요. 그러므로 이스라엘의 하나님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가 전에 내 집과 내 조상의 집에, 집이 내 앞에 영영이 행하리라 하였으나 이제 나 여호와가 말하노니 결단코 그렇게 아니하리라. 그래요.
이제 은혜 끝 이래요. 더 이상 은혜 없어 라고 말씀을 하세요. 왜냐하면 나를 존중히 여기는 자를 내가 존중히 여기고 나를 멸시하는 자를 내가 경멸히 여기리라 그래요. 우리가 아는 만큼의 그 하나님께서 응답하시겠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 사랑하는 자들입니다. 그 사랑하는 마음이 정말 우리의 삶 가운데서 표현이 되어질 수 있기를 바라고, 우리의 진심이 하나님께 전달되어짐으로 인하여서 하나님의 마음을 감동시키는 자, 그러한 삶을 살아가기를 원해요. 이 어, 홉니와 비느하스가 이렇게 변질되는 이유는 그러합니다. 이 사람들이 하나님께 드려지는 제물보다도 먼저 자신들이 취하고, 이십이 절에 보니까 이런 얘기도 있어요. 엘리가 매우 늙었더니 그 아들들이 온 이스라엘에게 행한 모든 일과 회막문에서 수종드는 여인과 동침하였고, 이런 모습들이 가나안 종교의 풍습이에요. 가나안 종교의 풍습. 이방 사람들, 세상 사람들이 하는 모습을 그대로 받아들이고 있어요. 주님은 우리들에게 뭐를 말씀하시냐면 너희는 세상의 빛이야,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야, 이렇게 말씀을 하시잖아요. 이 얘기는 뭐냐면 너희가 세상 가운데서 거해야 돼. 세상 사람들과 함께 사는 거야. 그런데 구별돼야 된단다, 이 얘기 하시는 거거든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땅에서 살아가면서 구별되지 않아요. 구별되지 않아요. 세상 사람들과 구별되지 않아요. 그러니 타락하는 거죠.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세상 가운데서 살아가는데 우리가 따로 뭐 공동체 생활하는 거 아니잖아요. 이 세상 가운데서 살아갑니다. 그런데 우리가 스스로가 구별된 삶을 살아가지 아니하면 우리도 이렇게 타락해요. 타락한다고요. 오늘 이 시간을 통하여서 우리가 다시 한번 믿음의 결단을 하는 시간 될 수 있기를 바라고, 하나님 앞에 바로 서서 신앙생활에 나아가기를 결단하시고, 우리의 신앙 모습으로 인하여서 우리의 자녀손들이 배웁니다. 우리의 자녀손들이 배워요. 나의 신앙을 배워나갈 거예요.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나의 신앙을 보고 그대로 신앙생활 할 거예요. 우리가 정말로 하나님 앞에서나 사람 앞에서 인정받는 그러한 신앙생활을 해나감으로 인하여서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인생에, 우리의 가문에 영원토록 지속되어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할렐루야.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저희들 주님 앞에 나와 예배로 하루를 시작하게 하셨으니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들의 신앙 모습을 다시 한번 점검하게 하여 주시고, 다시 우리의 그 뜨거웠던 첫사랑, 하나님에 대한 그 감격, 그 은혜에 대한 감사함, 그 마음이 새로워질 수 있기를 원합니다. 주님 앞에 우리가 바로 서는 신앙인이 되게 허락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마음을 감동시키는 자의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사 우리의 신앙 모습으로 인하여 우리의 자녀손들이 바른 믿음 가운데 서나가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 쓰임받고 영광 돌릴 수 있도록 은혜 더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과 교통하며 교제하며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부끄러움 없게 하여 주시고 세상 사람들에게 그리스도의 향기를 발하며 살아가는 귀한 은혜의 날 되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